완전 그로기 상태입니다. 에네르기가 다 빠졌네.
와, 윤 집사님 지금 높이 올라가셨네.
소나무 순치기 하고 있습니다.
호보나무가 갑자기 소나무 순치기 한다고 하니까 이건 너무 고급으로 올라가셔가지고.
비싼 나무 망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요, 요 소나무 순을 쳐서 요 순을 이제 저희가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죠? 통짝스로.
뭐 님도 보고 똥도 따는 <laughs> 즐거운 일입니다.
네, 열심히 하십시오. 자, 오늘도 전피디의 시골살이에 출연하시는 저희 선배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그래, 먼 길 오느라 고생했어요.
<laughs> 네.
아, 이게 솔순.
이게, 이게 솔순이에요?
예, 솔순.
아, 이거 그냥 솔가지 아니에요, 얘는? 응.
이, 이것이 나중에 자라가지고 솔가지가 되죠.
네. 아, 그러면은 얘는 뭐예요? 이거가 솔순 아니에요?
이거 화분이라고 하죠, 화분.
아, 화분, 소나무 화분.
소나무. 음.
망치.
이거 따는 건, 봐요. 이, 이, 이 작은 가위로 여기만 따고 그러죠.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따서, 따서 이, 이것을 이제 에, 설탕에 일 대일로 하면 엑기스가 나오는데, 담아가지고 조금씩 복용하면 죽은 사람도 살리는 소나무 엑기스라고 그래.
야. 네. 일 대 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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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아, 이거 향이 되게 좋은데 이거 소주에 담아서 술로다가 먹어야 되겠어.
음. 아유, 시끄럽습니다.
이거 되게, 아, 향이 너무 좋아.
술 타령 좀 그만하세요. 지금 새벽부터 무슨 술 타령이세요?
그리고 이거를
아,
<laughs>
네.
이제 엑기스를 해가지고요.
네.
소주 반 컵에 엑기스를 그래가지고 물로 희석해가지고 얼음 띄워서 여름에 마시면 아주 좋아요.
네. 네. 아, 여름에 소주 반 컵에요? 그럼 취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엑기스를 소주 반 컵.
아, <laughs> 저는 엑기스하고 소주 반 컵하고.
<laughs> 에, 아니 아니.
네, 자, 그러면 작업해 보시죠.
네.
어떻게 지금 <laughs> 생각보다 어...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laughs> 이, 이 많은 걸 하겠습니까 지금?
아유, 쉬운 건 없네요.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음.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딱 잡고 그냥 잡히는 대로 그냥 잘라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네.
굳이 그걸 꼭 그걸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음, 음. 음, 음, 음.
아, 이게 기본이 다르시네요.
돈 좋아.
<laughs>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응. 아이고, 저는 이게 근데 아우, 이거 생각보다 아, 이거 안 되겠어요. 잘 안 돼서 이제 장갑을 제대로 끼고 연장을 바꿨습니다. 아무래도 연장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연장 탓, 연장 탓.
참, 진짜 이거,
아우, 역시 가위로 하니까 이게 속도가 아까보다 훨씬 나지 않습니까?
어, 어, 진짜 그러네.
네.
<laughs>
그러니까.
아우.
이발업계로 진출해야 되겠는데 이거 아주 가지런하게 <laughs> 미용업계.
미용업계로? 네. 아이고.
음.
아주 머리를 예쁘게 깎으셨네. 소나무 가지 머리를. 네.
이렇게 해서 내가 쓸까?
아, 부케 하셔도 되겠다. 아니, 쓰시는 마시고요. 소나무 부케 하셔도 되겠네. <laughs>
예, 재작년에 솔순 엑기스 담궈 놓은 건데요.
네. 아, 이게요?
예,
아,
어머나.
지금은 그냥 종이컵에 가져 나왔는데, 예.
어.
어우, 향이 진짜 되게 좋아요.
와.
와, 우리도 이거, 이걸 만들 수 있는 거네, 그러면은?
이야. 와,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 만드는 거잖아, 지금.
<laughs>
예, 예.
약간 쌉쌀하면서도 향긋하면서 그 솔향이. 야, 정말. 와, 저 빨리, 야, 윤 집사 빨리, 약간, 약간, 윤 집사님 빨리 일하세요. 지금,
참.
지금 담궈야 되니까.
지금 빨리 우리 담가야 돼요, 빨리.
야, 이거.
지금, 네.
근데 하얀 설탕으로 담그세요.
하얀 설탕이요?
아, 그렇지. 저거
아,
왜냐면 누런 거는
색깔이.
네.
저기 그 황 냄새가, 황설탕 냄새가 나니까, 예, 흰설탕으로 담가서 일 년 후에 잡어요.
아, 황설탕 냄새가 나니까, 아, 그게 또 일 년 후에요. 네.
와, 이거, 이 귀한 거. 저, 저 먹어보니까 아주 상품성도 높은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저 엑기스 만들어서 온라인 쇼핑합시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선배님네랑 오 대 오로 나눌까요?
어? 쇼핑몰 하나 만들까? 아.
일 퍼센트만 줘, 그러면.
<laughs> 파트너 잘 만나가지고 제가 폭리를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처음에 잘 담궈 보자고요. 그래서 이게 성공하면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아, 아.
네. 아이고, 윤 집사님, 지금 저희가 여덟 시 조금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 열한 시 세 시간이 됐는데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 공장 많이 더 돌려야 됩니다. <laughs>
와, 이거 지금 자그만치 봉다리가, 봉지가 네 개네요, 이거. 꽤 나가 보이는데요, 무게도.
어, 그러게.
응, 응.
무게도 제법 나가는데요.
자, 저희 이제 솔순 엑기스를 담기 위한 용기와 설탕 모든 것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장갑을 낀 게 굉장히 끈끈해요.
네, 그렇죠. 엄청 끈끈하죠.
어, 솔순 따는 과정에서 음, 송진 때문에.
솔순이. 예, 송진이 있으니까. 네. 자, 이제 작업 들어갑니다. 설탕하고 이 솔순을 비율을 일 대 일로 하라 그랬잖아요. 솔순 넣고 그 위에 설탕 얹고 그런 식으로.
자, 솔순 먼저 들어갑니다.
네, 솔순 들어가고요. 설탕 넣고. 자, 이제 하나 완성이 됐긴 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얼마 못 들어갔어요. 지금 딱 반했네요, 지금. 그죠?
음.
또 용기도 사와야죠, 뭐. 그쵸?
오 마이 세상에.
자, 힘내봅시다.
예, 화이팅입니다.
자, 윤 집사님, 저희가 지금 <laughs> 솔순 따온 거에 반 정도밖에 지금 담그질 못했습니다.
겁을 찍혔어. 이 귀한 원자재를 버릴 수도 없고.
당연하죠. 이거 얼마나 귀한 건데 이런 거 어디 가서 살 수 없어요. 무공해 청정지역에서 딴 솔순. 저희가 오늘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여섯 시 반 정도 됐죠?
강행군입니다.
와, 정말 강행군이네요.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했을 텐데 너무 힘듭니다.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입니까? 야, 이십오 리터짜리 네 개, 이십 리터짜리 한 개. 정말 얘네가 제대로 엑기스가 우러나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저장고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최고의 품질의 예, 좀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예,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예, 예, 가봅시다.
네.